어, 지금 열두 시 오십팔 분이거든요. <laughs> 이제 새벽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지금 밤늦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일을 늦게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한 아홉 시간 정도를 지금 쉼없이 지금 일을 했는데요. 음, 일이 참 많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에, 이렇게 들여놓은 아이들도요. 지금 레몬나무도 지금 아이들 계속 물을 줘가면서 아주 잘 키우고 있고요. 이렇게 낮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일단 제가 밭에 있는 아이들을 일단은 봐야 되는데, 글쎄요, 뿌리가, 어, 기존에 이렇게 그 있는 뿌리를 내리고 있는 아이들은 지금 뿌리에 탄력을 받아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어, 뿌리 이렇게 그러니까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은 지금 뿌리가 나는 게 보이지가 않거든요. 조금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낮에 문을 닫아 봤는데, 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고요. 그 이쪽은 지금 제가 그 정리를 안 했는데, 지금 저쪽에 그 정리를 해보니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죽는 아이, 위에 다 있는 아이들이 죽는 아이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뭐 이쪽 또한 그 죽는 아이들이 이번에 여름에 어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나오지는 않았는데 이제 이쪽 밭에 있는 아이들은 음 솔직히 죽는 아이들이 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어. 그나마 이쪽에 있는 아이에스알 구십오 다시 사십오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진품 그 아이들이 다 죽은 줄 알았더니 그래도 어, <laughs> 살아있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여기다가 어, 귀한 아이들을 어, 그렇게 심지 않을 거라는 거. 아, 그러니까 이게 음, 여름이 무섭네요. 겨울에 죽으라고 <laughs> 키워놨더니 여름에 <laughs> 어, 아이들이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와서요. 와, 지금 이렇게 지금 잘라놓은 적심을 한 아이들을 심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 개체수를 늘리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야, 여러분 지금 밤에 이렇게 보는데, 야, 어떻게 제가 이 트로이, 트로이 철화를 이렇게 작품으로 만들었을까 하는 <laughs> 어, 이렇게 그 좀 자부심이 좀 생기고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제 많이를 지금 이제 못 만들어서 이게 이제 트로이 철화 같은 경우에 일 세대 트로이 철화 같은 경우에 어, 이런 아이들이 보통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분지가 돼 버려요. 어, 그래서 이거를 철화를 잘라서 계속 번식하고 번식하고 이래야 되는데, 음, 이렇게 이제 분지가 되다 보니까 어, 철화가 많이 늘지가 않지요. 어, 그런 어, 일 세대 트로이나 진짜 그 트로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음, 다 생얼로 풀리는 그런 게 많지요. 저쪽도 그렇고. 그래서 개체수를 많이 늘리지를 못했어요. 엔젤 세비올 같은 경우에도, 어, 엔젤 세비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분지가 돼요. 음, 이게 철화로 잘 묶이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분지가 되는 아이들이, 어, 많아서 그런 아이들은, 어, 이렇게 철화로 계속 만들기가, 어, 좀 어렵기는 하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밤이라 그런데요. 어, 조금씩 물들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 지금 이렇게 지금 국민다육 아이들도 보면은요. 지금 밖에서 들어온 지 조금 됐죠, 여러분? 이렇게 묵은 아이들 위주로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월도 그렇고 신데렐라도 그렇고, 어, 이렇게 아이들이, 어, 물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아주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아, 아, 얘 이쁘다. 아나, 얘가 뭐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네. 어, 이렇게 지금 이제 국민다육도 물을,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물을 안 주면 더 물이 드는데 지금 제가, 어, 지금 이제 성장을 시키려고 계속 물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 어, 물이, 예, 많이 안 들고 있는 거예요. 어, 다육이 밭에는 조금 이렇게 탄력을 받는 것들이 이제 보여서 너무너무 좋고요. 아, 이쪽도 제가 다이를 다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어, 죽은 아이들이 많지는 아닌데, 않은데, 그래도 이쪽에서는 좀 나왔다라는 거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제 고양이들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이제 뭐, 또 이, 그것도 그런 부러뜨리기도 해, 해서 죽은 것도 있고. <laughs> 근데 하나하나씩, 어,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일이 빨리빨리 이게 진척이 안 되네요. 어. 아, 뭐 그래도 뭐 이 정도 살아있는 게 어디예요, 여러분. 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천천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월 달은 그래도, 어, 일을 하기 좋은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제가, 아, 지금, 음, 밤이지만 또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해야죠, 뭐. 이거 여러분 제 그 테크노다육식물원 실생인데 상당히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얘도, 어, 카멜레온, 음, 잠깐만요, 여러분. 어, 얘는 여러분 저 카멜레온이라고, 어, 제가 만든 실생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약간 물이 들고 있네. 요것도 되게 이쁘죠. 어, 얘는 카멜레온이라고 해서 제가 이름을 지었고요. 어, 상당히 예쁩니다. 직접 보면 더 이쁜데, 어, 얘도 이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봤는데, 에, 이거를 이제 잘 번식해야죠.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런데, 에, 요것이 아이에스아이 구십이 다시 사십오 에케베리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진품, 어, 그 모주로 해서 제가 실생을 한 거예요. 그래, 실생을 했는데, 어, 요렇게 지금 엄마하고 약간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약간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고 있어요. 음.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실생들도 잘라놓은 거 이제 심어야 되는데 이제 봐야죠. 이제 요, 요것도 실생 상당히 예쁘죠, 여러분. 음. 아, 지금 밭은 조금 이제 탄력을 받고 있는데 더 받아야 되는데, 어, 아직 탄력을 조금 덜 받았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참 멀로가 여러분 예뻐요. 멀로가, 어, 멀로가 너무너무, 어, 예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악무죠, 얘도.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이렇게 탄력 받는 모습이 예쁜데, 어, 여러분 제가 그 멀로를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창철화들이 조금, 창철화들이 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거보다 제가 더 많이 늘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어, 저희 매장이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번식을 더 많이를 못해서, 어, 원래 그 철화를 제가 만들려고 했던 거는 한 만 개 정도 만들려고 했는데, 어, 만 개를 지금 못 만들었어요. 어, 근데 꼭 만들겠죠? 어, 제가? <laughs> 어, 애니시다도 이번에 잘 키웠어요. <laughs> 음, 지금 이제 이쪽에 지금 정리 정돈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죠. 뭐 하우스는 일이 많습니다. 아주 많은데요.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여름을 아이들이 이렇게 잘 견디고 여러분 이렇게 살아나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어, 정말 이제는 여러분 요만큼 대품을 만들기까지는 어, 쉽지는 않습니다. 어, 또 상당한 오랜 시간이, 어, 걸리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이거 이 지금 이 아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지켜야 돼요. <laughs> 만들기가 힘들어. 시간이 없지. 예. 시간이 없어서, 어, 못 만드는 건데. 어, 뭐 그것도 그렇고 또 번식이 조금 잘 안 돼요, 옛날보다. 음, 그래도 또 열심히 또 해봐야죠.
아이고, 그래도 또 이렇게, 음, 탄력받는 이 다육이들을 보니까 너무 예쁘고요. 어, 일단은 조금 이제 물이 들고 있어요. 어, 물이 들고 있는데, 음, 물이 들고 있어서 아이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너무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 이거 뭘로 다음에 낮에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음, 상당히 예뻐요. 조금 조금씩 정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게 멀로 철화부터 시작해서 분나는 아이들을 지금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이렇게 만들었, 만들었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제가 어, 그 이제 소품을 사다가 이렇게 지금 몇 년 새에 이렇게 지금 만들었는데 여러분 너무 예뻐요. <laughs> 정말 거짓말 아니고, 야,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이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더 예쁜 거예요. 그래서 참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물을 지금 여기 줬어요. 이제 물을 지금 준 상태고 한 번 정도 더 줘야 얘네들이 확 이렇게 펴지거든요. 펴지거든요. 그래서 어, 물을 좀 이제 주어서 아이들을 좀 이렇게 단단하게 어, 좀 탄력 받게끔 한 다음에 제가 이제 판매 동영상을 하나하나 여러분 이렇게, 에, 올릴 거예요. 자, 이것 좀 보세요. 애들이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음. 이렇게 그 지금 이게 자연적으로 키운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쌩얼과 철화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아이들이 음, 쉽게 나오지는 않아요. 어, 많, 그러니까 안 나온다는 건 아닌데, 어, 이렇게, 음, 쉽지는 않은데, 저, 저가 조금, 어, 많이 있네요. <laughs> 와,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거 저 뭐더라, 이름이. 아, 이게 조금 지금 많이 그 번식이 돼서 우리나라에서 싸졌는데, 화이트팜 철화가 여러분 뭐냐면 얘가 목, 목대가 좀 튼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보시면 쌩얼과 철화가 탁탁탁탁 이렇게 쌩얼과 철화가 같이 이렇게 터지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종자로 요렇게 지금 쌩얼과 철화가 아름답게 이렇게, 어, 해서 어, 요거는 가격을 한 십이만 원 정도에 제가, 어, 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멀로 철화 같은 거 요런 아이들도 거의 십이만 원에 제가, 어, 판매를 할 겁니다. 오랜 세월 이렇게 키웠고 이렇게 작품성 있는 거죠. 어, 이런 작품성 있는 거예요. 사실은 다육이가 지금 뭐 이렇게, 어, 그 이게 경기가 어렵지가 않으면 이런 것들은 사실 한 이십오만 원 정도는 팔아야 되는 거예요. 어, 이십오만 원 이상도 받아야 되는 거고, 더 비싸지면 또 오십만 원, 백만 원 막 이렇게 되는 건데 <laughs> 지금 워낙 뭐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죠? 어, 뭐 그렇게, 어, 판매를 할 수 없고, 어, 뭐 이렇게 적당한 가격이 저는 그 정도로 봅니다. 아, 이런 거는 진짜 빨갛고 이뻐요. 엄청 이뻐요. 음, 번식을 좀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창과 철화를 이뻐는 하는데, 이뻐해서 번식을 많이 했는데, 예, 이, 멀로에 꽂혔었어요. 멀로, 화이트팜. 뭐냐면 그거는 왜 그랬냐면 꾸준히 갈 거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한 건데, 지금 들은 얘기로는 그래요. 어, 이제 중국 쪽에서 어떻게 중국 매니아분들이 어떻게 가을에 이거를 구입하실지 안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멀로가 인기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음. 뭐 그냥 그렇게 하면은 좋겠네요. <laughs> 어려우니까. 어. 일단 이제 제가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생얼과 철화가 가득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어, 멀로, 멀로 철화, 뭐 아리엘 철화 이런 것들이 조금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 화이트 팜 철화 같은 것도 이렇게 생얼과 철화가 같이 어울려진 게 이렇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 요, 여기 지금 이쪽 애들도 다 지금 제가 심어 놓은 거예요. 어, 보통 한 이, 삼 년씩 또 키워야 돼요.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금 한 거고요. 어, 이게 화이트 팜 철화 이렇게 여러분 봐봐요. 생얼과 철화가 있는 게 너무너무 예쁘다니까. 음, 그 다음에 스타마크 철화도 너무 예쁘고. 야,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이 여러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육이는 여러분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어, 너무 예쁜데, 많은 게 많은데, 어, 저는 모르겠어요. 이 멀로 철화가 그때, 아, 이건 꾸준히 갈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번식을 한 거잖아요. 어, 후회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요런 걸로 되게 예뻐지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판매를, 어, 또 시작해 볼 거예요. 아, 근데 일이 여러분 너무 많아 갖고 지금 사실은 판매를 못 올리는 거예요. 지금 이쪽 밭에도 이제 죽은 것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심는 것들도 계속 일이 바쁘고, 여기도 지금 들어온 것도 다 정리하고 뭐하고 정리 뭐 한참 또 해야 됩니다. 어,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금 뭐 매장은 폭탄 맞은 상태예요. <laughs> 그래도 하루에 여덟 시간이고 열 시간이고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해야죠, 여러분. 어. 이렇게 매일마다 일하는데도 이게 농사를 지니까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매장이 매일마다 지저분해 보이기는 하는데 어쩔 수 없죠, 어떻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밭에 탄력받는 모습들이 너무 예쁘고요. 음. 지금 이쪽에도 물건이 지금 이번에 들어왔는데, 어, 지금 오늘 그 깍지벌레하고 그다음에 그 살균, 그 살균제를 같이 쳤어요. 저는 무조건 어, 물건이 외부에서 들어오면 다 살균 살충제를 해요. 근데 요즘은 농장 사장님들이 다 약을 이렇게 해주셔갖고 이렇게 뭐 이렇게 어, 아이들이 어, 뭐 깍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보니까. 음, 없어요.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만큼 농장에서 관리를 잘 하시는 거죠. 어, 일단 여러분 일이 많습니다. <laughs> 많지만 음, 열심히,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낮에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낮에 제가 계속 바쁘고 막 그러니까 낮에 이렇게 못 보여드리는 게 좀 그런데, 아, 조금 더 이뻐지면 또 낮에 여러분, 어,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어, 단풍도 지금 들고 있죠, 여러분? 음, 그러니까 이제 다육이들도 이제 물이 들 거예요. 어, 물이 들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어, 우리 다육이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힘드시지만 힘을 내서 우리 같이 잘 살아봐요, 여러분. 자, 여러분 행복하십시오.